남은 게 모평균의 추정이라는 게 남았어. 모평균의 추정. 표본 조사의 목적은 모 집단 전체를 조사하지 않고 그 일부인 표본을 조사하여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모 집단의 특성을 알아보는 데 있다. 이와 같이 표본에서 얻은 정보를 이용하여 모 집단의 평균이나 표준 편차와 같은 미지의 값을 추측하는 것을 추정이라고 한다. 추정. 그 다음에 모평균의 신뢰 구간. 정규 분포 n, m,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바의 값이 small x바이면 모평균 m의 신뢰 구간은 다음과 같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. 이 <clears throat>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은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<clears throat> m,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. 구십구 퍼센트면 일 점 구육 대신 이 점 오팔만 집어넣어서 오늘 배울 게 이게 끝이야. 이 공식 하나. 이 공식이 어떻게 해서 나오는지, 이게 뭘 의미하는지 이걸 지금 할 거야. <clears throat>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살짝 복습을 할게. 모 집단이 있다라고 합시다. 모 집단에서 모 평균을 m으로 하고 m, 모 분산이 시그마 제곱, 모 표준 편차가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모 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했을 때 <clears throat> 표본 평균 x바를 표본 평균이라고 하면 평균, 이 표본 평균의 평균과 표본 평균의 분산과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, 그러나 표본 평균의 평균 이 x바는 모 평균과 같고 브이엑스바는 <clears throat> n분의 시그마 제곱, 모 표준 편차는 여기 루트 씌운 거니까 n분의 시그마, 이런 게 알려져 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모 집단이 정규 분포 n, n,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모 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면 표본 평균 x바도 여전히 정규 분포를 따르고 평균이 뭐이고? m이고 표준 편차가 루트
일, 루트
제곱을 따른다 라는 게 알려져 있다. 그 다음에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르지 않더라도 크기 n이 충분히 크면 이 크면 충분히 많은 자료를 조사하면 표본 평균 x바는 여전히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는 게 알려져 있다. 여기에서 <clears throat> 지금 이게 뭘 말하냐고 하면 어떤 모집단, 엄청나게 큰 뭐 크기를 가진 모집단에서 그 모평균을 조사를 하려면 그 모집단을 싹 다 조사를 해야 돼. 현실적으로 좀 힘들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싹 다 조사하기 힘드니까 거기서 몇 개만 자료를 조사를 해서 표본을 뽑을 거야. 그 표본 평균을 조사를 해서 그 표본 평균으로부터 전체 모집단의 특성, 모평균의 범위를 추측을 할 거라. 이 추측하는 공식이 지금 이게 된다. 여기서 <clears throat> 표준화를 한번 시켜봅시다. 표준화. 그럼 Z는
루트 M 마이너스 M X 마이너스 사.
X 바 마이너스 M 이렇게 되지. 여기서 음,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막 보면 <clears throat> 일 점 구 육 하면 영 점 사칠오공이라는 게 나와. 그러니까 여기서 영 점 사칠오공이라는 게 확률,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Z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 점 구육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영 점 사칠오공이라는 소리지. 약간 확장을 하면 P 마이너스 일 점 구육보다 크거나 같고 Z가 일 점 구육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영 점 사칠오공을 두 번 더한 게와 똑같게 돼. 이걸 계산을 하면 영 점 구오 이렇게 나와. 그러니까 지금 이 표현이 뭐냐고 하면 Z값이 이 범위에 있을 확률이 영 점 구오라고. Z값이 마이너스 일 점 구육보다 크거나 같고 일 점 구육보다 작거나 같을 일 확률이 영 점 구오, 구십오 퍼센트가 된다고. Z가 뭐였냐고 하면 이거였거든. 이거. <clears throat> 루트 n분의 시그마분의 xbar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일 점 구육보다 크거나 같고 일 점 구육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다. 다시 세 변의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부동호 뒤집힐 거고 이거 자리 바뀔 거고 마이너스를 곱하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고 전체 뒤집어서 쓰면 마이너스 일 점 구육보다 크거나 같고 루트 n분의 시그마 마이너스 일을 곱했으니까 이거 자리 바뀌는 거야. n 마이너스 x가 일 점 구육 이 성립할 확률이 확률 이 구십오 퍼센트. 계속 중앙구원하는 거야. 그치? 여기서 세 변에 루트 n분의 시그마를 곱하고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n 마이너스 x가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성립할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. 세 변에 x바를 더하면 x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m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성립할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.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의 믿을 정도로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도로 모평균 m 값의 범위를 추측을 하라, 추정하라 하면 m 값의 범위가 여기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이 구십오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믿을 정도로 추정하라고 하면 이걸 써주면 된다. 이걸 암기를 하라. 그게 지금 <clears throat> 앞에 뭐 그거 세 줄도 있는 부분 내용이 될 거고, 여기서 표준 정규분포표에서 이 점 오 팔 영 점 영팔 하면 영 점 사구오일이 나와. 어, 여기 일 점 구육 대신 이 점 오팔을 집어넣으면 영 점 사구오일 이게 되고, 마이너스 이 점 오팔, 이 점 오팔 하면 영 점 사구오일 곱하기 이. 얘들아 이거 곱하면 얼마?
영 점 구
사구, 사구 두 배 하면
칠 네? 영 구십팔.
구십팔, 영 점 영오 하니까 구, 구, 가 나와. 영 점 구구이가 되긴 한데 구구공이, 영 점 구구. 그러니까 일 점 구육 대신 이 점 오팔을 집어넣게 되면 확률이 뭐로 바뀌냐고 하면 구십구 퍼센트로 바뀌게 돼요. 구십구 퍼센트 믿을 정도로 m 값의 범위를 추정하라. 이걸 써주면 된다는 거야. 이게 모평균의 추정 공식이야.
이 범위를 그러니까 다 채우고 <clears throat> 평균의 정균의 추정에서 암기를 해야 될 게 신뢰 구간, 신뢰 구간 이걸 암기를 해야 돼. X bar 마이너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 크거나 같고 m이 x bar 플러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, 이게 신뢰 구간이라고 해요. 신뢰 구간. 여기서 k는 신뢰도와 연관지어지는 부분이고, 신뢰도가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면 k 자리에 일 점 구육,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면 k 자리에 이 점 오팔을 집어넣게 되고, 여기서 시그마는 뭘 말하냐고 하면 모표준 편차, 편차를 말하고, 모표준 편차가 없으면 또는 또는 표본 표준 편차 편차를 쓰기도 해. 이건 뒤에 문제에서 정리를 하게 될 거고, 이 n 값은 몇 개를 조사를 하느냐, 표본의 크기가 될 거고, 이건 당연히 표본 평균, 표본 평균, 얘는 모평균. 모평균의 범위가 여기와 여기 사이에 있을 확률, 그게 신뢰 구간, 그게 될 거다 라는 거. 모평균의 신뢰 구간 여기 보면 <clears throat> 여기 이걸 암기를 해야 된다. 여기요. 그래서 네, 이게 모평균의 신뢰 구간이라고 하고, 모평균의 신뢰 구간을 구할 때 모표준 편차 시그마, 모집단을 다 조사를 못하니까 모표준 편차를 모르는 경우가 대다수야. 모표준 편차를 모르는 경우가 많고, 표본의 크기 n이 충분히 크면 표본 표준 편차값 s는 모표준 편차와 큰 차이가 없다. 그러니까 따라서 n이 충분히 크면 모표준 편차 대신 표본 표준 편차를 이용해서 신뢰 구간을 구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문제에서 주어진 표준 편차 값은 딱 하나밖에 안 나와. 그럼 그걸 저기 시그마 자리에 집어넣으면 된다.
그 다음에 밑에 어쩌고 저쩌고 설명되어 있는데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얘 문제 한번 해봅니다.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몸무게는 표준 편차가 육 점 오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. 육 점 오 표준 편차니까 시그마 정규 분포를 따른다. 이 고등학교 학생 중 사십구 명을 임의 추출하여 사십구, 사십구 명을 추출했다. 표본의 크기가 사십구라는 거예요. 몸무게를 조사했더니 평균이 오십팔 점 이였다. 이 고등학교 학생의 평균 몸무게 M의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구하라. 여기서 사십구 명을 임의 추출하여 몸무게를 조사했더니 이 사십구 명의 몸무게의 평균이 오십팔 점 이야. 그러니까 오십팔 점 이는 평균인데 모평균이냐 아니면 표본평균이냐 하면 표본 사십구 명의 평균이니까 얘는 표본평균 X바가 된다. 이제 이 상황에서 이 고등학교 학생의 몸무, 평균 몸무게, 그러니까 모평균의 범위를 추정을 하라. M은 x바 마이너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, x바 플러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. 여기 x바 자리에 오십팔 점 이 집어넣고 n 자리에는 사십구 집어넣고 시그마 자리에는 육 점 오를 집어넣고 k 자리, k 자리 신뢰도는 구십오 퍼센트라며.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, 구십오 퍼센트면 k 자리에 일 점 구육을 집어넣으면 된다. K 자리에 일 점 구육 집어넣고 그 다음 계산하는 건 좀 짜증날 수 있을까? 계산하면 어디 오십육 점 삼팔 이렇게 나오니까 그냥 거의 공식만 제대로 기억을 하면 웬만해선 풀리는 문제들이야. 웬만해서. <clears throat> 자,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전구의 수명은 정규 분포를 따른다. 이 공장에서 생산된 전구 백 개를 임의 추출하여 수명을 조사하였더니 평균이 천 시간, 표준 편차가 오십 시간. 이 전구의 수명의 평균 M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라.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, 신뢰구간 이걸 답하라 라는 질문인데 신뢰구간을 구하라. 여기서 숫자들이 백이랑 천이랑 오십이랑 그 다음에 단서 이거랑 그러면 백이 뭘 말하는 걸까? N을 말하는 거고 X바는 아 얘는 천은 X bar 오십은 시그마. 네, 이건 이 표준 편차는 표본 표준 편차야. 이 표본 전부 백 개의 표준 편차가 오십이야. 여기서 시그마는 뭘 써야 돼? 모 표준 편차를 써야 돼. 근데 모 표준 편차가 아니거든. 근데 뭐 n이 충분히 추출을 하면, n 값이 충분히 크면 표본 표준 편차 대신, 아, 모 표준 편차 대신 표본 표준 편차를 쓸 수 있다. 그러니까 안 헷갈리잖아. 그냥 모 표준 편차도 주고 표본 표준 편차도 주고 둘 다 주진 않거든. 그냥 표준 편차 자리에 집어넣으면 된다라는 거. 어. X bar 마이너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m x bar 플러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. X bar 자리에 소연아 얼마? 천. n 자리에 백, 시그마 자리에 오십 집어넣고 이젠 k 자리에만 집어넣으면 되겠네.
네,
K 값은 뭐에 영향을 받는다?
일,
신뢰도에 영향을 받는다. 신뢰도가 구십오 퍼센트이면 구십오 퍼센트이면 K 자리에 일 점 구육 집어넣고 일 점 구육 집어넣고 한번 계산해서 일 번 답이네.
일,
구십구 퍼센트면
일,
구십구 퍼센트면 K 자리에 이 점 오팔을 집어넣고 됐어. 그런데 보면 학교 시험이라면 학교 시험이라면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에서 K 자리에 K 자리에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인데 이걸 일 점 구육이 아니라 이라 쓸 때도 있어. 문제에서. 그러면 K 자리에 일 점 구육이 아니라 이를 써야 돼. 이를. 단서를 잘 보고 읽어야 된다는 거야. 그리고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무게는 표준 편차가 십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. 이 제품의 무게 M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한 신뢰구간, 신뢰구간 이거. 아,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이다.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일 점 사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려면 표본은 최소 몇 개이어야 하나? 단서 조항 있고 신뢰구간 일단 생각을 해봅시다. 신뢰구간 x바 마이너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m <clears throat> x바 플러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. 그래서 이 십은 어디다 집어넣어야 될까? <clears throat>
영,
시그마 자리에 당연히 십 집어넣어야 되겠고, 그 다음에 다른 숫자가 주어진 게 없지. 다른 숫자. 어, 구십오 퍼센트니까
일 점
일 점 구육. K 자리에 일 점 구육. K 자리에 일 점 구육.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없거든. 그러니까 이게 신뢰 구간이라고. 이거의 값, 이거의 값. 알파보다 크거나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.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가 되겠네. 그러면 여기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 값 계산을 하면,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
음,
여기에서 얘를 빼게 되면
이 곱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일
n분의 십. 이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. 그러니까 x바를 계산할 필요가 없는 문제가 돼요. 베타 마이너스 알파 얘가 일 점 사보다 작거나 같다. 이 부등식을 풀으라는 거야. 일 점 사보다 작거나 같다. 루트 n을 곱하고 일 점 사 넘어가면 일 점 사분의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십 루트 n 이렇게 되겠죠. 루트 n을 곱하고 양수니까 일 점 사 나누고 이렇게 이 값을 계산을 하면 이십팔이 나와. 계산하면. 그러니까 루트 n은 이십팔보다 크거나 같다. 이십팔에 제곱하면 칠백팔십사. 그래서 이 정도 암산 되지? 칠백팔십사. 이거고, 그러니까 n은 더 최소 n 값은 칠백팔십사보다 크거나 같다. 최소 칠백팔십사 개는 조사해야 된다. 저 단순 노가다 계산할 때 시간이 좀 걸릴까? 그런 거 어쩔 수가 없어. 그건. 이거 이다. 그 다음 마지막 문제. 표준 편차가 영 점 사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의 평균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을 한다. 표준 편차가 영 점 사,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의 평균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을 한대. 모평균 M과 표본 평균 X바의 차, 차. 생각을 해봅시다. 이거, 이 공식부터 <clears throat> M이 어, 여기는 small x라고 있네. x bar 표본 평균 x bar 마이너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x 루트 n분의 시그마. 이게 모평균의 추정이 될 거고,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 표준 편차 영 점 사, 표준 편차 자리에 영 점 사, k 자리에 일 점 구육, 구십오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면 k 자리에 일 점 구육 집어넣고 다시 쓰면 x bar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영 점 사 m X bar 플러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m분의 영 점 사. 이게 성립할 거고, 이제 질문으로 돌아와서 모평균 m과 m과 x바의 차가 영 점 영일 이하. 여기를, 여기서 머리를 굴려보자고. m과 x바의 차, a와 b의 차. 진짜 두 수 a와 b의 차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? 절대값이지. a 마이너스 b 혹은 b 마이너스 a. 그치? 어. 그러니까 모평균 m과 x바의 차라 함은 m 마이너스 x바에서 절대값을 붙인 게 되겠네. 그러니까 여기서 이 상황에서 제 변에 x바를 빼면 구십육 곱하기 루트 m분의 영 점 사 m 마이너스 x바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m분의 영 점 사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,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거 가지고 이 값이랑 부호 마이너스 붙었고 이 값이랑 똑같이 부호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이로부터 절대치 m 마이너스 x바의 값은 진수야 뭐보다 같다?
일 점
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m분의 영 점 사보다 작거나 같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근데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그 차가 영 점 영일 이하가 돼야 된대. 얘가 영 점 영일 이하. 그러면 얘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도 영 점 영일 이하이면 되겠네. 이제 이 부등식을 풀자고. 루트 n 곱하고 영 점 영일 넘어오면 루트 n의 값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?
영 점 영 영 점
분의 곱하기 영 점 사. 얘 계산을 하면 진수야 얼마?
영
이거 계산하면 칠십팔 점 사가 된다. 이 계산은 좀 짜증날까 이거. 칠십팔 점 사. 그 다음에 n의 범위는 크거나 같다. 칠십팔 점 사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. 이거, 이거 계산기 두드려야 돼. 이거 계산기 두드리니까 육백, 육천백사십육 점 오육. 따라서 최소 표본의 크기 최소값은 육천백사십칠 이렇게 됩니다. 결론은 오늘 마지막 챕터에서 기억을 해야 될 건 딱 이거, 신뢰구간 이거.
모평균 m 값의 범위는 x bar 마이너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, x bar 플러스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. 여기서 k는 신뢰도와 연관지어진다. 신뢰도가 구십오 퍼센트이면 일 점 구육, 구십구 퍼센트 이 점 오팔, 단서에 구십오면 일 점 구육 저렇게 나와 있을 거다. 여기서 시그마는 모표준 편차인데 문제에서 표준 편차 주어진 거 있으면 그냥 집어넣으면 된다. 웬만해서. 엄밀히 말하면 모표준 편차인데 모표준 편차가 없으면 문제에서 주어진 표본 표준 편차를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다. 그 다음에 엑스바는 표본 평균을 말하는 거고 이게 신뢰 구간을 말한다. 그치?